안녕하세요. 정사장TV 정일두입니다. 오늘은 레스토랑 창업 맛보다 중요한 것이란 주제로 오늘의 이야기를 담아드리려고 합니다. 얼마 전 저희 레스토랑으로 양식 10년차 전문 셰프님을 모셔왔습니다. 솔직히 파스타 같은 쉬운 메뉴들은 저 정도도 몇 번 연습하면 아주 잘 만들 수 있다고 아주 바보같이 단언했기에 올 초 오픈했을 때 그냥 경력 좀 있는 요리사들을 제가 운영하는 매장에서 차출해서 썼습니다. 근데 이번에 느끼지만 정말 레스토랑에서의 디테일한 그 맛은 정말 중요하다고 다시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맛이 잡히고 더 중요한 부분이 생기는데요. 그건 단언컨대 고객에 대한 서비스입니다. 이번에 저 역시 와이프 매장에 서비스가 안 되었다는 걸 잘 알고 있었기에 서울에서 일매출 700에서 800만원 정도 꾸준히 나오는 매장에서 오랜 경험이 있는 와이프 사촌동생을 서울에서 데리고 왔습니다. 레스토랑은 정말 맛이 제일 중요하긴 하지만 그에 대한 서비스 정신도 매우 중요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5월에 매장을 닫고 2개월 동안 준비 기간을 거치면서 재오픈을 하였습니다. 이제 막 오픈하는 매장이라서 섣부른 판단은 좀 지금 이르죠. 그러지만 정사장 같은 경우 회사에 전국적으로 내놔도 실력 있는 마케팅 팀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맛이 잡힌 서비스 좋은 매장을 오픈하는데 전혀 걱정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 가게는 무조건 잘 될 수밖에 없다 단언합니다. 이거에 대해서 매출 전체적인 부분 성장세 변화된 모습들을 한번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는데 그래도 맛이 기본이긴 합니다. 외식업 창업 부분에서 100에 30 정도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20% 정도는 마케팅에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요즘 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거래처로는 콩나물국밥 전국 1위 브랜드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약 150개 전 지점을 저희 회사가 단독으로 마케팅을 합니다. 그만큼 업계에서 인지도 있게 자리 잡은 브랜드조차도 마케팅 없이는 요즘 위기감을 느끼고 있는 게 현실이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이야기 드리고 싶네요. 마지막 10%는 고객관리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고객관리는 서비스에도 포함되니, 그래서 결론적으로 레스토랑 운영의 중요한 비중은 맛 30, 서비스 50, 마케팅 20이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겠습니다. 맛도 중요하지만 저는 해보니까 서비스도 더 중요하다고 이야기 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25평 작은 매장에서 마케팅 덕분에 월 매출 1억 이상의 그 기적적인 매출을 만드는 상황도 봤습니다. 오늘 이야기 정리하겠습니다. 레스토랑의 맛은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 당연하고요. 그렇지만 고객에 대한 서비스도 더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마케팅도 꼭 하셔야 합니다. 업체에 돈을 주고 맡긴다기보다 개인 SNS에 직접 올리는 것도 마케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의 한 20% 정도는 할애를 해서 틈날 때 기초적인 SNS 작업 같은 거라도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마케팅은 안 하고 성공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 시대에 핸드폰을 쓰지 않고 사는 사람과 같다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정말 시대에 뒤떨어진 무모한 짓으로 생각이 됩니다. 예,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 이만 마치겠습니다.